손머리 위로. 자, 올라오고.
누나 손 잡아봐, 손. <laughs>
숨겨왔던 나의 수줍은 마음.
여기는 거제역입니다. 어, 울산 덕하역으로 가서 그 해파랑길 오 길 진하해수욕장까지 한번 트레킹을 한번 해볼 생각입니다. 통과! 그렇지. 아빠도 띡. 옳지. 어, 여기는 되게 한적한 곳이네요. 되게 웬만하면 길을 잘 찾는데, 와, 길을 좀 잘못 들어가지고 조금 전에 수호가 돼지국밥 먹고 싶어 해서 짠! 중국집과 돼지국밥 찾았습니다. 어, 사장님께서 수호한테 음료수를 서비스로 주시네요. 아, 또 이런 거 볼 때마다 좀 훈훈합니다. 야, 하늘 진짜 파랗다. 아,
찌개.
그래, 부대찌개 대박이다. 어, 만지지 마라. 아! <laughs> 만지지 마라. 어, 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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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있어, 있어, 뭐 있어, 있어. 에스오에스 쳐서 지금 엄마가 도착했습니다. 아, 수호 지금 완전 멘붕 와가지고, 아, 도저히 이제 각성이 너무 올라가서 도저히 진행 힘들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여기서 마무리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수호야, 차 타자. 올라와. 차 타. 그렇지. 엄마 도착.
오늘은 해파랑길 사 길 한번 도전하려고 일광역에서 내려서 마을버스로, 아, 여기 찐빵집 유명한 곳 외지에서 버스 기다리는 운치도 좀 있는 것 같습니다. 저기 멀리 버스가 옵니다. 기장 삼 번 버스. 또 타세요. 야, 가자. 네, 수고하십니다. 초등학생 한 명하고 어디 한 명이요?
카드를 감사합니다.
수고하자. 수고 들어가. 버스를 타고 갑니다. 자, 이제 하차했습니다. 여기는 신리 마을이고요. 어저께 한 십오 킬로미터 정도 걸었습니다. 그러니까 수호가 아, 정신줄을 놓아서 십오 킬로미터까지는 물릴 것 같고 한 십 킬로미터. 자, 여기서 선크림 바르고 우리 한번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케이. 편의점 노래 불러서 귀에 피가 나고 있습니다 지금. 아! 해결하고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소 입실! 편의점 입실! 그거 임마. 음, 다 맛있냐? 음, 기다렸다가 먹자. 와, 수호 완전 클리어했어. 뭐 이건 뭐 가뿐하지 뭐, 이 하나는. 수호가 제 팔 잡고 김밥으로 어 이번에 자동. 음, 아이고. 수호 이제 밥 먹었으니 힘나지? 옆으로 보세요. 손머리 위로. 수호야 걸어가자. 수호가 그저께보다는 조금 힘이 부차하네요. 또 힘내고 돼지 놓고. 좋아, 힘있어 힘있어. 어, 웬만하면 카페 같은 데 안 들어오는데 아 그냥 빙수나 들어가자.
오케이. 수호. 와, 문 열어 배영해주나. 와, 죽이네. 문 열어. 그래, 가라. 와, 수호 문을 다 열어주네요. 아, 너무 당황했다. <laughs> 보자. 와, 자자자자자. 아이고. 한번 보자. 뭐, 뭐 보자, 뭐 보자. 아이스크림 있는 게 니 거다. 아, 아, 아이스크림 빼고. 아이스크림 있는 게 니 거다. 먹어라. 자. 아, 나도 아이스크림 좋아하는데. <laughs> 아주머니가, 아, 차별하시네. 이 미식가인 수호가 안 먹으면 뭐 진짜 맛이 없다고 해야죠. 가자.